네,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길 잘 물고 있고요. 방향 좋고요. 뒤쪽에 길 내서 쓸 수 있는 땅이 더 있는데 지금 그 부분은 활용을 안 하고 있는데 그 부분까지 활용한다면 땅은 훨씬 더 커집니다. 예, 정리 깨끗하게 되어 있죠. 전기 가능, 물 돼 있습니다. 예, 길 잘 물고 있습니다. 마을로 내려다 보이는 view 좋아요. 앞쪽에 계곡도 봐 보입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 우라리입니다. 우라리 하면 물 좋고 인심 좋고 겨울에 조금 춥다. 예, 단점은 그거. 예, 근데 뭐 겨울엔 잘 안 왔다 갔다 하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어쨌든 좋아요. 여기서 건천으로 넘어가는 길도 잘 되어 있는 반면에 마을까지, 이쪽 마을이 버스 종점이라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예, 구독돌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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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주변 풍경 둘러보시면요 좋을 거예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 우라리 지목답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백사십일 점 이 평입니다. 수도, 전기, 오케이. 오폐수도 연결 가능하다는 거 매매가 나갑니다.
좋아요. 시원해요. 아주 좋아요. 자, 경계 보여드릴게요. 저기 펜스 쳐져 있습니다. 요 바로 뒤가 도로예요, 여러분들. 도로인데, 예, 도로에서 약간 들어와 갖고 이 부분을 이렇게 폭 들어와서 차 지나가는 소리도 거의 안 들립니다. 도로보다 약간 내려와 있습니다. 예, 그래갖고 이렇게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고, 앞에 천이 흘러내려가요. 이렇게 천이 흘러내려가고, 뒤쪽에 석축공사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흙 내려오는 거 안지 않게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다 해 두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나무를 둥기둥기 심어 놓으셨는데, 예, 내년 되면은 이 나무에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옆쪽으로 가볼게요. 자, 계곡물 여기 보이시죠? 예, 그리고 버스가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와 갖고 저기 마을이 종점이거든요. 돌아서 이렇게 다시 큰 길로 해서 나가요. 그러니까 여기 버스도 당연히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 앞쪽으로 펜스 잘 쳐놨습니다. 보이시죠? 펜스 이렇게 되어 있고, 차 진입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진입 가능하게 되어 있고, 길 요렇게 여기도 포장되어 있습니다. 지적도상 이거 도로예요, 여러분들. 네, 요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네, 들어와서 땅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길로. 수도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경사 거의 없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높고 내려가는데 이 부분은 거의 평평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도로 부분 쪽에서 조금 더 쓸 수 있는데 주인분께서 자기 땅까지만 딱 해서 활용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적도상 도로 여기도 큰 도로도 붙어 있고 작은 도로도 붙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이 여기가 도로 부분이잖아요. 여기 깨끗하게 정리해 갖고 차를 이쪽으로 바로 갖다 딱 내고 여기서 계단 만들어서 내려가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길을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큰 도로, 작은 도로 다 물고 있고, 이 옆으로 도로 길 다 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보셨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다 궁금하신 사항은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우와, 마시멜로 봐. 마시멜로, 마시멜로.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쪽이 다 이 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영상 오늘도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